생각해보면 서글프지. 우리가 같은 언어로 마음을 표현한다는 게. 물론 너를 사랑해 하고 발음할 때 너의 입술과 혀가 짓는 모양이 나와 같다는 것은 행복한 일이겠지. 다시 할래. 물 좀 먹고 하자. 행복후한. <clears throat> 생각해보면 서글프지. 우리가 같은 언어로 마음을 표현한다는 게. 물론 너를 사랑해 하고 발음할 때 너의 혀와 입술이 짓는 모양이 나와 같다는 것은 행복한 일이겠지. 나의 사랑을 네가 짐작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전할 수 있다는 것은 나는 더 많이 이야기하고 싶어. 내가 아는 모든 어여쁜 수사와 다정한 동사를 모아 사랑의 문장을 선물할게. 놓고 나면 헛헛해지는 손깍지보다 오래 품고 곱씹을 문장 하나가 내 마음에 더 가까울걸. 하지만 너를 사랑해 하고 발음할 때 거기 내 가쁜 숨이 온전히 담기지 않는다는 것은 불행한 일이겠지. 내 마음을 낱말의 용량에 알맞은 만큼만 정할 수 있다는 것은 나는 차라리 영원히 입을 다물고 싶어. 가슴을 갈라 심장을 꺼내 보여도 너는 내 사랑의 정확한 형태를 모르겠지. 그건 아직 누구의 입에서도 나온 적 없는 고유한 단어일 테니. 그래서 나는 너의, 나는 너의 미러에 더없이 기뻐지다가도 한없이 쓸쓸해지는 거야.
레퍼런스 없는 사랑의 마음을 우리는 이해할 수나 있을까? 그러니까 우리가 공통의 언어로 얘기한다는 것은 아마도 딱 그만큼의 축복이고 딱 그만큼의 비극이겠지.